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르쉐 마루 이민재입니다. 이곳은 인제스피디움 피트입니다. 내가 얘기했나? 지금 포르쉐 마루라 그랬나? 아, 얘기해버렸네? <laughs> 오늘 주행할 차는 2015년 포르쉐 991.1 전기형이죠. 저희들이 그러고 보니까 991 영상이 많아요. 많은데 터보는 잘 없잖아요. 911 터보. 또 이거는 그 중에서도 911 터보 S예요. 이러면 911 중에서는 제일 좋은, 아니구나. 또 GT3가 또 있어가지고, GT2도 있고. 하여튼 일반형 중에서, 그러니까 트랙 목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뭐 GT3를 제외하고는 일반형 911 중에서는 가장 출력이 센, 무려 560마력이에요. 일단 외관적으로 일반 911이랑 좀 다른 게 앞범퍼. 이거, 야, 여러분은 이거 보면 어떤 생각을 하세요? 저는 이거 딱 보면은 993이 생각이 나요. 993 중에서도 이게 옵션인데 993 중에서도 그 뭐였죠? 레이스 버전이 있었어요. 거기에 있던 거예요, 이게 993에. 야, 이 사람들이 자기네 전통을 이렇게 써먹네. 이게 옵션으로 대충 얼마 정도 갈까요? 포르쉐이기 때문에 분명히 싸지 않을 거야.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뭐 이거 뭐 포르쉐 무슨 뭐 그래도 이때는 그래도 그냥 그렇게 너무 요즘 것 같이 그렇진 않다. 또 렌즈도 있고. 자, 휠하고 타이어를 봅시다. 일단 딱 휠 타이어는 245, 35에 20이에요. 근데 일단 센터 락, 예, 센터 락이 있고, 이거 전용 공구가 있어야 돼요. 아, PCCB. 지금 911이 RR이잖아요. 물론 RR 베이스의 사륜구동이긴 한데, 아니 앞에 하중이 별로 없는 차인데도 불구하고 앞 디스크 사이즈를 보면은 이 차가 얼마나 고성능 차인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브레이크 캘리퍼, 보기만 해도 고성능이 막 느껴져요. 뒷 휠 타이어는 305, 30에 20이에요. 마찬가지로 뒤에도 세라믹 디스크가 들어가 있는데, 이 차가 지금 주행거리가 거의 3만 킬로대이다. 3만 6천 킬로대인데 디스크가 그냥 오늘 출고된 새 차 같아. 그러니까 세라믹 디스크의 장점이 이런 거예요. 디스크 마모가 작잖아요. 패드도 아직 뭐 출고해서 한 번도 교환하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뒤에 일반형 911과는 달리 이 뭔가 되게 커 보이는 윙이 있어요. 뭐 개인적인 디자인으로 봐서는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어쨌거나 downforce를 제법 발생하기 위해서 2단 윙이 돼 있어요. ducktail하고 또 윙이 따로 돼서 이것도 고속에서 나왔다 들어갔다 하겠죠? 예. 이게 보통 보니까 뭐 80에, 아니, 120에 나왔다가 80에 내려가죠? 아, sports 플러스는 또 계속 나와요? 저도 사실 996을 타는데 그때는 그런 기능이 없잖아요. sports 플러스 같은 게 없잖아요. 여러분, 차주분이 <laughs> 설명에 의하면은 여기가 지금 옵션 윙이에요. 앞에 앞부 범퍼하고 여기가 지금 옵션이래요. 이 포르쉐는 옵션 왕이야. 아, 근데 여러분 보시면 911은 여기서 보시면 지금 뒤가 앞보다 훨씬 넓죠. 타이어도 넓지만은 tread 폭도 넓어요. 그러면 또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아니 나보고 언제는 뭐 뒤에 넓은 차 안 좋다면서 왜 이거는 좋다 그랬냐 그러는데, 이건 RR이잖아. <laughs> 엔진이 뒤에 있잖아. 근데 RR이기는 한데 조금 유감스러운 점은 원래 RR이면은 엔진이 안 보여. 제기를. <laughs> 그러면 RR인데도 엔진이 안 보여. 이 정비성이 좀 떨어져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예전 930 시절에는 트렁크를 열면은 엔진이 훤히 보였거든요. 그래서 정비가 용이했는데 이제 정비성이 나빠졌어요. 자, 정비성을 포기한 만큼 뭔가가 좋아져야겠죠. 뭐 실내는 기존 991이랑 다른 거는 뭐 크게 없어요. 일단 뭐 시트 옵션이 지금 굉장한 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조절 기능이 많다는 것과, 그 이외에는 뭐 이런 색깔 이런 거는 옵션이고 지정한 거라서, 실내만 봤을 때는 아, 타코메다가 좀 다르네. 타코메다 띠가 조금 달라요. 뭐 조금 다르게 해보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 실내를 봐서는 이게 터보 S인지 모르겠어요. 스티어링 휠은 포르쉐의 딱 그 sports steering wheel이야. 좀 살펴보고 이 차를 가지고 또 트랙을 한번 들어가 봐야죠. 고갯마루. 와, 일단 일반형 911보다 서스가 훨씬 단단하네요. 지금 바닥은 살짝 젖었어요. 그래도 이 991 시절에는 터보라는 게 얘기가 되잖아요. 왜냐하면 일반형들은 자연흡기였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터보 모델은 3800cc의 터보 장착인데 요즘 992는 다 터보잖아요, 사실.
3.0
그렇죠. 3.0 터보로 만들어 놓고 터보라는 것들은 배기량을 더 키웠어. 그죠? 3.8로 만들어서 그걸 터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러면 터보의 의미가 이제는 뭐 배기량이 크다는 뜻인가? 말도 안 되네. 이건 지금 터보 S는 일반 터보보다 더 부스트가 더 높은 거죠. 그래서 출력이 560마력. 어휴, 560마력이면 무서운데? 그래도 노미는 살짝 젖었는데 이제 그래도 해가 살짝 뜨고 있어요. 이거는 뒤에 윙이죠.
예, 이게 올라가 있는.
앞에 그러면 이거 립도 내려가나요?
같이 움직여요.
같이 립이 움직이는 립이었어요, 그게? 헐.
그래서 이렇게 펴지는.
와, 터보인데도 불구하고 rev limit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엔진은 자연흡기보다 이게 더 부드러워요. 느린 차선을 좀 추월해야죠. 타이어 온도를 좀 올리고.
오, 아직 연속은 조금 미끄럽네요. 아, 타이어가 생각보다 미끄러워요. 네, 앞 타이어가 지금 안 붙어요. 네, 타이어가 아직까지도 안 붙어요. 너무 딱딱해. 차들이 너무 많네요. 아, 이거 understeer가 너무 심한데? 글쎄요, 이제 조금 온도를 올립시다. 아, 여기서 under가 너무 심해. 이 앞차들이 시합차를 가지고 비켜줄 생각을 안 하네요. 베렌하고 제콥도 레이스하고 있어, 자기들끼리. 아, 이제 앞 타이어가 좀 붙습니다, 이제.
이게 뭐 난리네요 지금 트랙이. 아, 이 벨로스터 운전 더럽게 못하네. <laughs> 벨로스터는 안 되겠어요. 어우, 브레이크가 앞타이어가 왜 이렇게 안 붙지? 네, 공기압은 정상이고. 네, 이 타이어가 지금 차를 못 받쳐줘요. 컵 타이어를 껴야겠네요. 이게 출고 타이어도 이건가요?
타이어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거죠.
출고는 컵이 아니었나요?
이거는 컵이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네, 컵 나올 때도 있고 그냥 나올 때도 있어요.
오케이, 이제 됐다. 아, 이제 갑니다. 아, PDK는 기가 막혀요. 아, 이놈의 벨로스터. 예, 오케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이게 그냥 912보다 더 안정적이에요.
뭐 그래?
예. Understeer가 대신 너무 심해요. 언더가 심해서 그렇지 oversteer가 제 기준에서는 이거 understeer가 너무 심해, 이 차.
Pit in 한번 해야겠어요. 왜냐하면 이쪽 유리가, 사이드 미러 유리가 빠졌어요. 이거 되겠나? 이렇게 되겠다. 어택을 지금 한 번도 못했단 말이죠. 우리가 떨어지지 않겠죠? 아, 유리 빠질 것 같아. 한번 pit in에서 유리를 끼우고 나가야겠어요. 아, 지금 어택할 수 있는 기회인데. 아, 이게 뒤트랙을 넓혀놔가지고 understeer가 너무 심해요. 제 취향이 아니네 이거. 백미러가 지금 빠져가지고 덜덜덜 거려가지고 끼우고 다시 가야겠어요. 끼웠습니다 이제. 이게 원래 뺐다 끼웠다 하는 건데 전에 아마 꽉 안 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진동이 있었다고 그냥 빠졌어요.
제대로 안 껴졌어.
예. 아, 요번에 어택을 해야 되는 참인데 못했어요. 그것 때문에. 이게 터보가 되면서 뒤트랙을 더 넓혀놨거든요.
네.
아, 이게 understeer가 너무 심해요.
타이어도 많이 데다가
예, 타이어를 앞이 좀 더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앞 타이어도 사실 많이 따는 것도 있어요.
네.
앞 타이어가 지금 조금 많이 마모되어 있거든요.
왼쪽도 링으로 오래됐어요.
예. 노면도 이제 조금 더 말랐고, 앞에 아반떼 N이 가고 있어요. 예, 알 수 없네요. 그 달리더니 갑자기 속도를 낮췄어요. 불안해요. 날 못 보는 것 같아요. N이. 아, 보긴 봤구나. 예. 네, 밀어내야겠어요. 제가 브레이킹을 놓쳤으니까. 아, 그런데도, 예, 앞에 차가 굉장히 무섭게 타서 추월을 못하겠어. 비켜줬으면 좋겠는데. 네. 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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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앞타이어가 너무 안 붙어. 이 understeer가 너무 심해요, 차. 이게 발토롤이 자기는 포르쉐 중에서 이 911 터보가 제일 좋다 그랬거든요? 근데 발토롤 거짓말했네. 언더가 이렇게 심한데 이거 어떻게 좋다는 거야, 이거. 이거 언더가 너무 심한데. 저 차들을 추월해야지 될 것 같은데. 네, 출발합니다. 아, 좀 한 번만 달려보죠, 좀. 야, 저걸 다시 차가 있어가지고 어떨까 싶은데. 자, 아, 여기서 또 바로 1번에서 막혔어요, 벨로스터에. 아, 이놈의 벨로스터들.
비켜주질 않아요, 차가. 타이어 그립은 저쪽이 우리보다 높아요. in으로 몰아넣고. 아, 여기도 언더가 너무 심해. 아, 제발 한 번만 나도 달려보자 좀. 아, 좋다. 이번에 차들이 없어요. 아, 진짜 heavy understeer. 이번이 마지막 랩입니다. 됐다. 이번 랩에 기록됐어요. 우후. <laughs> 어차피 기름도 없어요. 됐습니다. 차가, 이 터보가 뒷타이어도 넓고 뒤트랙이 넓어서 understeer가 너무 심해요. 정말 좀 실망했어요. 그냥 일반 911이 더 운전하기 더 어려워. 이거는 제 입장에서 어려워. understeer가 너무 심해서. 이거 내가 FF차를 탄 줄 알았어요. 이럴 때 특히나 타이트 코너에서 understeer가 너무 심해요. 그리고 브레이크가 이렇게 ABS가 터질 만큼 급제동을 하면은 어쨌거나 앞에 하중이 없어가지고 ABS가 너무 터지면서 차가 너무 많이 밀려나가요.
맞아요.
그래서 ABS 안 터질 만큼만 딱 적절하게 브레이킹 하는 게 지금 이게 제일 관건인데, 일반 911은 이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앞제동력이 너무 강해. 지금 앞 하중에 비해서. 아까 브레이크 디스크가 되게 커서 멋있어 보였는데 현실에서는 조금 불편했어요. 제동력은 강한데 너무 강해서 조금만 세게 제동하면은 ABS가 작동을 해버리고, 그럼 ABS가 작동하면서 제동거리가 같이 확 늘어나는 문제가 있어요.
저도 용인에서 그랬어요.
네?
용인에서 저도 그랬어요.
예?
용인에서 저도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뭐 용인이 트랙에 따라 그런 게 아니라 차 자체가 그런 거니까 지금. 그래서 사실 브레이크 밸런스는 안 맞아요. 앞이 너무 강해. 근데 뭐 페이드 이런 건 전혀 없는 거는 맞는데, 뭐 열에도 강하고 다 좋은데 앞제동력이 너무 강해요. 특히나 이게 RR이다 보니까 앞에 하중이 없잖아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정말 한계까지 가지 말고 ABS 안 터질 만큼 딱 거기 선까지만 가야 되는데, 그게 뭐 상황이 항상 그렇지 않거든요.
거기에다 더해서 앞 타이어도 안 좋죠.
그렇죠. 지금 그나마 앞타이어도 안 좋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브레이킹으로 yawing momentum이, 그러니까 뭐 회전 차가 돌아가는 모션이 만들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오로지 쓰는 데만 쓰는 거야. 이러니 굉장히 불편하지. 출력은 560마력이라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거 약간 뻥 같아요. 이거 <laughs> 그만큼만 안 느껴져.
얘가 직결감이 없어요.
예. 그죠? 그러니까 너무 느낌이 560마력은 뻥이고, 내가 볼 때는 한 500마력 약간 아래 정도로 체감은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뭐 실제 출력이야 나겠죠. 설마 포르쉐가 뻥을 쳤겠습니까? 많은 체감이 그래요. 체감이 그만큼의 출력 느낌이 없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560마력짜리 뭐 가야르도 같은 경우는 대단하거든요. 여기서 직선에서 펀치력이. 근데 이거는 터보라서 그럴 수도 있어. 처음부터 쑥 나가니까 그 느낌이 조금 작은데, 아, 예. 이게 우리가 포르쉐를 이제 역시나 물리적으로 이 뒤트랙이 넓어져서 understeer가 심해지는 거, 이 현상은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럴 거면 저게 필요해요. 지금 four-wheel steer가 이 차가 없죠?
네. 아, 폴스티어 있어요.
예. 있어요? 근데 이러지? 992는 four-wheel steer가 되게 잘 도와줬거든요?
폴스티어 있어요, 이거. 네, 이거 폴스티어 있어요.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예, 8번이죠.
8번 아니?
four-wheel steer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못 느끼겠어요. 오히려 992가 더 적극적이야. four-wheel steer는. 똑같지 않네요. 같은 four-wheel steer도 좀 달라요 지금. 기름은 무지하게 먹어요. <laughs>
아, 용인 가서 이거 세 번 넣는데 다 못했어.
그쵸? 3km면은 많이 가는데? Heavy understeer. 전륜 구동차보다 더 심한 understeer.
왜요?
Pit track이 넓잖아. 같은 911인데도 일반형 그냥 카레라하고 지금 이 터보는 같은 차가 아닐다고 느낄 정도의, 심지어 이 차는 four-wheel steer가 있다는데도 understeer. 그러니까 992는 그 four-wheel steer가 개입하는 시점이 이거랑 또 달라. 포르쉐가 자꾸 진화하고 있더라고. <laughs>